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룻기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의 말씀으로 마침과 우연히, 마침과 우연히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우리 삶에는 사실 우리가 우연이라고 말하는 일들이 수없이 일어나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연히 일어나는 일을 그냥 우연이라고, 그러니까 우연이란 말이 어쩌다가 라는 뜻이잖아요. 어쩌다 그렇게 된 것이 우연이라고 하는 한자 풀이거든요. 어쩌다 그렇게 된 것. 그러니까 거기는 의미가 없어요. 그냥 그렇게 어쩌다 그렇게 된 것들이 내게 일어났어 라고 끝나버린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우연을 우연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특별한 일로 받아들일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든다면 영국의 알렉산더 플레밍이라고 하는 세균학자가 있습니다. 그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지금으로 말하면 독감 바이러스죠. 그거를 연구하다가 보니까 푸른 곰팡이가 세균들을 잡아먹는 것을 봅니다. 우연히 발견했어요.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계속해서 연구해 보니까 그래서 나온 게 뭐냐면 페니실린. 우리도 잘 알고 있는 아이작 뉴턴 같은 경우에도 우연히 뭘 봤죠? 사과가 떨어지는 것을 봤습니다. 수만 가지의 사과가 있는데 그냥 어쩌다 그렇게 떨어진 것, 그렇게 된 것으로 받아들였다면 아무런 사건도 일어나지 않는 거죠. 그런데 그 우연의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저게 왜 일어난 일이지? 라고 찾아보니까 거기서 나온 게 뭐예요? 만유인력의 법칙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된 것, 그냥 우연히 우연이다라고 받아들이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지만 우연의 필연, 더 나아가 마침이라고 하는 섭리를 받아들여지면 그건 그리스도인에게 특별한 의미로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성경에 우연히 일어난 것 같이 우연한 일인 것 같은데 마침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으면서 섭리로 나타나는 일들이 나타나요. 많이 나타나요. 그것도. 예를 든다면 출애굽기 이 장에 보면 모세의 탄생이 그렇죠. 이미 애굽의 왕들이 히브리인들이 너무 강성해지니까 아이를 태어나면 바로 죽이라고 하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런데 산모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었으니까 모세가 딱 태어났는데 이 아이를 죽이지 않고 숨겨놨습니다. 그리고 삼 개월 동안을 이게 키워, 숨, 이렇게 숨어서 키웠습니다. 그런데 삼 개월 되니까 울음, 울음소리가 너무 크니까 이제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어서 어떻게 하죠? 갈대상자를 엮어서 거기에 그 아이를 실어서 갈대상자를 떠내, 나일강에서 떠내려 보내는 일이 발생하죠. 그런데 우연히 하루에 누가 나타나냐면 애굽의 공주가 목욕하러 오는 거예요.
우연히 갈대 상자를 보고 그 아이를, 그 갈대 상자를 건네서 건져와서 열었어요. 그랬더니 마침 그때 모세가 울어요. 아기가. 우는 아기를 버리게 매몰차게 할 수 있는 사람은 많이 없어요. 마침 그 아이가 우니까 어떻게 해요? 마음에 감동이 되면서 이 아이를 내가 키워야겠다고 생각하고 왕궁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사십 년 동안 왕궁에서 병법과 제왕학을 배웁니다. 우연 같지만 그것에 마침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섭리가 개입하니까 하나님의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에스더서에도 이런 일이 벌어지거든요. 하만이라고 하는 아말렉의 후손이 그 가장 마음에 안 들었던 모르드개라고 하는 그, 그 사람과 그의 족속 이스라엘을 완전히 죽여버리기 위해서 왕에게 재가를 받기 위해서 왕 앞에, 왕실 앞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때 왕은 뭐라고, 아하수에로 왕은 뭐라고 했었냐면 잠이 안 와서 역대일기라고 하는 책을 가져와라 하고는 그 책을 읽었어요. 잠이 안 올 땐 책이 최고거든요. <laughs> 책을 읽는데 딱 열어봤더니 마침 거기에 뭐가 기록되어 있냐면 자기가 왕일 때, 지금도 왕이지만 예전에 두 내시가 반란을 일으켜서 자기를 죽이려고 했는데 그걸 막은 사람이 누구냐면 모르드개였다는 사실이 나타나요. 왕은 완전히 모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리고 아무런 봉헌도 고, 어, 보상도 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돼요. 그래서 왕이 묻습니다. 밖에 누가 있느냐 했더니 하만이 제가 있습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왕에게, 왕이 하만에게 말합니다. 야, 왕의 생명을 구하고 나를 이렇게 한 아이가 있는데 이 사람을 어떻게 하면 좋겠어? 했더니 모르드개가 아, 그, 나, 내, 아, 하만이 나, 나 얘기하나 보다, 내 얘기하나 보다 하고는 그러면 카퍼레이드를 한번 해주시죠 한단 말이죠. 제일 높은 아이를 앞에 세우고 카퍼레이드를 한번 하시죠 했단 말이죠. 근데 그게 누구예요? 모르드개야. 이 우연히 잠 안 오던 왕이 펼친 책이 역대일기, 역대일기이고 마침 또 열었더니 거기에 모르드개라고 하는 사실. 그리고 그때는 언제냐면 이스라엘을 완전히 죽어버릴 수 있는 그 족속이 멸해질 수 있는 큰 위기 속에서 하나님은 그런 우연과 마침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말이에요. 그런, 그러니 우연이라고 하는, 어, 어쩌다 그렇게 됐어 라고 하는 말이 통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우연을 통해서 마침이라고 하는 기가 막힌 타이밍을 통해서 당신의 일을 이루어 간단 말이에요. 오늘 말씀도 그와 같아요. 룻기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룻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이 베들레헴에서 자기 아내 나오미와 두 아들을 데리고 흉년이 들으니까 모압 지방으로 이민을 갔는데 거기서 다 자기도 죽고 아들 둘도 다 죽어요.
한 명의 며느리는 그를 따라오지 않고 모압 여인 룻과 이 나오미 둘만 이스라엘로 돌아옵니다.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일 장 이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 마지막 일 장이 이렇게 끝나요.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수, 보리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돌아오긴 돌아왔는데 언제 돌아왔냐면 보리 추수를 하고 있을 때 돌아왔다고 말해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면 지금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가을 이때쯤 온 거예요. 이때보다 조금 늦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보리 추수가 끝나면 바로 밀추수하고 그 다음에 농사가 끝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 년 동안 기다려야 돼요. 우리도 보통 그렇잖아요. 이게 추수가 끝나버리면 먹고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지금은 아니지만, 지금은 라면 먹어도 되고 피자 먹어도 되겠지만 옛날 당시에 농사만 짓는 사람들한테는 추수가 끝났다는 건 이제 일 년 동안 오죽하면 그걸 뭐라고 말해요? 보릿고개라고 했잖아요. 옛날에. 쌀 추수 끝나고 보리 추수 끝날 그 기간 동안 참는 게 너무 어, 넘어가는 그게 힘들어서 보릿고개라고 했단 말이에요. 보릿고개. 이스라엘도 비슷해요. 보리 추수가 끝나고 나면 이제는 말 그대로 힘든 시기가 있어요. 그런데 늙은 어미, 시어미, 나오미와 이방 여인 룻이 돌아와서 여기서 무슨 일을 하면서 먹고 살 거예요? 일 년을 어떻게 버틸 수 있겠어요? 돌아오긴 돌아왔지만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며 이렇게 고백하고 신앙 고백을 하고 돌아왔지만 룻에게는 또 나오미에게는 먹고 살 수 있는 아무런 방법도 없었어요. 말 그대로 돌아왔을 뿐이에요. 대책이 없었어요. 그런데 삼 절 한번 볼래요. 삼 절 개역 개정으로 한번 보시죠. 삼 절 한번 읽어봐요. 자, 시작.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무슨 단어가 있어요? 우연히라고. 우연히. 누구에게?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갔다. 그 밭에 갔다는 거예요. 하도 많은 밭 중에 이 보아스의 밭으로 우연히 갔어요. 알고 간 게 아니라 왜 먹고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생각한 게 뭐냐면 이삭, 이삭을 이렇게 뭐죠? 추수를 하면 보리를 베면 뭐가 떨어져요? 이삭이 떨어지잖아요. 그거를 줍겠다는 거예요. 이 무슨 엄청난 이걸 아는 게 아니라 땅에 떨어진 이삭을 주워서라도 먹고 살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요, 하나님의 법칙이었어요.
신명기와 레위기의 명령이 뭐냐면, 야, 너희들 추수할 때 다 이삭이 다 떨어지면 다 여기 붙어있는 거는 가져가고 땅에 떨어진 거 줍지 마라. 이 아까운 거 다 버리라? 아니요. 그 땅에 떨어진 거 누구 거예요, 그러면? 이 변화, 이 보리의 주인 게 아니라 그거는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레위인과 고아와 과부, 먹고 살 수 없는 이들은 이 이삭을 주워서라도, 주워서라도 먹어야 하니까 너희들 그거 매몰차게 다 가져가지 마라. 더 나아가면 밭에서 둥그렇게 매라. 각 내 모퉁이에 있는 것까지 다 이삭 베지 마라. 그것도 다 누구 거냐? 가난한 자와 고아와 과부와 레위인들 거다. 그게 경제학적으로 계산해 보면 약 칠십오 퍼센트는 내 거고요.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놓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참 자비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돼요. 이 보아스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기 때문에 이 이삭을 다 매몰차게 다 줍지 않았어요. 다른 이야기인지 모르지만 저는 그 가을에 이, 그, 이 금촌이나 이렇게 문산 쪽 나가보면 좀 씁쓸하다 느끼는 게 뭐냐면 항상 그래요. 밭에 가면, 논에 가면 뭐가 있냐면 마시멜로 있잖아요. 마시멜로. 큰 마시멜로 같은 거. 그게 뭔지 아시죠? 볏짚이에요, 볏짚. 그거 한 삼천 원 정도 한다나 뭐 오천 원 정도 한대요, 그게. 근데 왜 그게 있는 줄 아세요? 옛날에는요, 다 베고 나서는 그냥 놨어요. 아니면 거름으로 줬단 말이에요. 그럼 이삭 같은 거 주워 먹, 이삭 같은 게 딸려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철새들이 날아다니면서 북쪽으로 가던 철새들이 뭐예요? 아, 남쪽으로 가던 철새들이 와, 그거 주워 먹고 힘을 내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미 우리는 그것도 아까워가지고 그걸 다 몰아가지고 마시멜로처럼 몰아놨어요. 그랬더니 철새들이 뭐 오면 먹을 게 없대요. 얼마나 싹싹 긁어 모았는지. 많은 학자들이 얘기하는 게 조류 인플루엔자가 철새들이 옮긴다고 하는 그 조류 인플루엔자의 원인으로 잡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마시멜로예요. 병약한 조류들이 먹, 제대로 먹지 못한 이 철새들이 병에 쉽게 걸리고 그걸 옮긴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조류 인플루엔자라고 하는 학설들이 많아요. 어찌 보면 인간의 탐욕 또는 아무것도 남기지 않으려고 하는 철저한 그 삶이 우리에게 재료로 돌아온, 재앙으로 돌아온 게 바로 조, 조류 인플루엔자라고 하는 것을 배워요. 그래서 그, 그 마시멜로 보면 좀 씁쓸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가난한 자를 위해서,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야, 다 거두지 말고 한 칠십오 퍼센트는 네 거 갖고 이십오 퍼센트는 좀 나누며 살아 라고 해놓은 거예요.
그 혜택을 받은 게 누구냐면 룻이에요. 그래서 이삭을 줍는 사람을 지나가면 뒤에 따라가면서 그 떨어진 땅에 떨어진 걸 줍는 거예요. 근데 얼마나 성실하게 움직였는지 사환이 지켜볼 만큼, 야, 저 여자는 진짜 잠깐 쉬는 거 외에는 끝까지 서 있는 거예요. 서 있는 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남 일하고 있는데 뒤에서 이삭 줍는 거 생각해 보세요. 그 눈칫밥은 또 눈칫밥이며 어떻겠어요. 그런데 그녀가 너무 성실하니까 이방 여자인 걸 다 아는데 그걸 묵묵히 찾아준 거예요. 그래서 우연히 보아스 집에 갔어요. 밭에 갔어요. 그런데 사 절을 보세요. 사 절. 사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니라. 사 절은 뭐라고 되어 있어요? 마침. 우연히 그 밭에 갔는데 마침 보아스가 여러분 큰 부자라고 되어 있거든요. 유력한 그 말은 부자라는 뜻이에요. 매일 올까요? 보아스가 그 밭에 매번 가서 이런 인사를 할까요? 아니에요. 마침 그날 간 거예요. 룻이 나온 날 우연히 룻이 보아스의 집에 왔는데, 밭에 왔는데 마침 그는 어디서 왔냐면 베들레헴에서부터 왔다. 아까 표준새 번역은 뭐라고 돼 있죠? 베들레헴 성읍으로부터 왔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 사는 데는 베들, 이 밭 근처가 아니에요. 베들레헴 성읍에 읍내에 살고 있는데 외곽에 있는 이 밭, 자기 밭에 추수한다고 하니까 우연히 온 거예요, 이 사람도. 거기서 뭐, 무슨, 뭐가 있어요? 만남이 생기는 거예요. 저 여인이 누구냐라고 하는, 마치 이몽룡이 그네 튀는 그 춘향이를 만나며 저 여인이 누구냐 물어보는 것처럼 우연히 갔다가 마침 만나게 되는 거예요. 거기서 무슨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의 섭리가 발생해요. 보아스가 그녀의 성실함을 봤어요. 그리고 그녀가 나오미의 며느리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삼 장과 사 장의 내용이 뭐냐면, 그래서 보아스가 이 여인을 보면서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관계를 가져요. 그런데 이거 드러내지 않고 이 보아스라고 하는 사람 앞에 누가 있냐면 한 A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이 한 사람이 있는데 이 당시에 이스라엘은 이 엘리멜렉이 죽고 나서 엘리멜렉의 땅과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의 기업, 그 가족들을, 이 사람들을 다 받아서 양육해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걸 기업, 기업 물을 자라고 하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거 어떻게 되냐면 가장 가까운 친족부터 쓰는 거예요. 근데 보아스는 이순이에요. 앞에 한 사람이 또 있었어요.
그런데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보아스가 그 당시 회의하는 데가 어디냐면 성문이라고 하는 곳인데, 성문에 모여있는 노인들과 그 지도자들에게 보아스가 딱 갔어요. 근데 성문에 가서 딱 봤더니 마침 제일 유력자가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 사람을 불러요. 그래갖고 야, 엘리멜렉의 땅과 그 이것이 있는데 너 상속하길 원하냐? 라고 물어봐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어 그럼 나 상속할게. 내가 상속할게 라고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 더 보아스가 얘기해요. 그런데 그거 땅만 아니다. 사람도다. 나오미와 룻이라고 하는 두 여인도 너희가 네가 건사시켜야 돼 라고 얘기를 해요. 먹고 사는 방법이 돼줘야 돼. 그래서 그 사람이 재산은 좀 해볼만 했는데 사람 둘을 하라니까 아 그럼 나 안 해. 나 안 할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아스가 아 그럼 내가 하지 하면서 나오미와 룻을 정식으로 자기가 기업, 그의 기업을 받습니다. 그리고 결혼하는 거예요. 그래서 낳은 아이가 누구예요? 예, 오벳이에요. 오벳이 더 낳아서 이새를 낳고 이새가 낳은 아이가 다윗이 돼요. 우연히 성문에서 이 일을 해결하려고 하는데 마침 그때 제일 유력자가 지나가요. 그래서 끌지도 않고 그냥 그 자리에서 탁탁 하고 일사천리로 정리가 돼버려요. 왜 룻기에 이 한 집안의 이야기가 나올까? 뭐 그래서 룻과 보아스가 서로 사랑하면서 살았더라. 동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냐? 그게 아니에요. 그 가운데에서 이 우연과 마침이라고 하는 섭리 가운데 이 다윗이 태어났고 다윗의 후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구원자가 이렇게 태어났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우리에게도 마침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 두 번의 마침, 우연과 마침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삶에도 그렇게 개입하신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 앞서 말한 것처럼 우연, 그냥 그렇게 됐어 라고 하는 아무런 의미도 없는 일들이 아니라 그 일들 가운데 우리가 믿음의 안테나를 가지고 분별력을 가지면 이것이 그냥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가 그곳에 개입했다는 것을 알게 돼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모든 게 다 우연이고 마침이냐, 다 하나님의 섭리냐? 아니에요. 경고의 우연과 만나, 마침도 있어요. 뭐냐면 요나 같은 경우. 무슨 얘기냐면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 니느웨에 가서 회개의 메시지를 전하라고 했더니 이게 너무 싫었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원수 나라니까. 내가 회개 메시지를 전하고 얘네들이 회개해버리면 원수를 갚을 일이 없으니까 여호와의 명령을 받기 싫어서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서 도망가요. 어디로 도망가냐면 그, 그 당시 땅, 땅 끝이라고 하는 곳이 다시스라고 하는 곳인데 그곳으로 갔더니 마침 그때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배를 타고 배 맨 밑으로 들어가서 숨는 거예요. 그리고 잠을 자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원어를 보면 하나님께서 대풍, 큰 바람을 던졌다라고 돼 있거든요. 그 배에다가 던져버려요. 그랬더니 무슨 일이 벌어져요? 배가 침몰할 위기가 되잖아요. 그래서 배 선원들이 제비를 뽑아요. 이게 누구 때문에 일어난 일이지? 그랬더니 마침 누가 뽑혀요? 요나가 뽑히는 거예요. 요나가 자기 때문에 일어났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래서 바다로 뛰어들죠. 그랬더니 마침 그때 지나가는 뭐가 있어요? 큰 물고기가 있는 거예요. 그 요나를 덥석 무는 거죠. 이게 뭘 의미해요? 경고의 의미에서의 마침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해석할 때 그냥 모든 것 마치 우리가 도둑이 되어서 어느 방을, 어느 집을 털렸까 봤더니 마치 문 열린 집이 있어가지고 들어가 버리면 그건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도대체 그러면 우연과 마침 어떤 것이 선한 하나님의 섭리고 어떤 것이 인간의 욕심에 의한 마침과 내가 주장하는 섭리냐, 인간의 섭리냐를 본다면 기준이 다 명확해요. 이게 선한 일인가? 이게 남을 세우는 일인가? 나에게 조금 손해가 가는 일인가? 내가, 내가 손해를 보고 내가 내 욕망을 눌러서라도 이 사람을 살리는 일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예요. 또 하나의 기준은 바로 말씀이에요. 말씀. 이 외에도 수만 가지의 말씀의 기준들이 있는데 그것을 자꾸 우리가 무시하는 거죠. 마치 저 하와처럼 야, 이 선악과를 먹어야 되느냐 마느냐에 대해서 대해서 하와는 말씀을 인용하긴 하지만 대충 하잖아요. 이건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고 했는데 내 욕망이 있으니까 이거 너무 탐스럽고 먹음직하고 보암직하니까 뭐야, 이런 욕망을 줄이고 싶지 않아서 말씀을 왜곡하잖아요. 이거 먹으면 죽을까 하노라로 바꿔버린단 말이에요. 기준을 바꾸는 거예요. 기준을. 그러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타락으로 이어지고 죽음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연과 만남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우려되는 부분은 이것을 다 모든 우연과 마, 마침을 다 내, 내 좋은 대로 다 해석해버리면 안 된단 말이에요. 기준을 명확하게 세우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가까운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개입하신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가고 계시다는 것을 신앙 고백적으로, 신앙으로 고백하고 계십니까? 정말 맞아요. 보니까 그래요. 사실 오늘 이 본문 설교를 하게 됐던 이유는 지난주에 유자영 집사랑 저희 집에서 잠시 이야기를 하다가 된 거예요. 그 말씀이 떠올랐어요. 그러니까 우리, 왜냐하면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우리 인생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더란 말이에요. 사실 제가 개척을 하고 지금 이제 내년 삼월이 오월, 오 개월, 오 년이 되잖아요. 어떻게 됐지라고 하면 사실 먹고 살 수 있는 방법이 저는 아무것도 없었단 말이에요. 아무것도 없었는데 단지 이제 저희 아내가 일을 하기 때문에 그분의 월급으로 먹고 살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됐던 이유가 뭔가 생각해보면 약 십일 년 전에 저희가 되게 어려울 때, 아주 힘들 때, 돈이 십 원도 없을 때 한 목사님이 자기 십일조를 세우지도 않아 지금 우리 가까운 교회라고 하는 그 이름을 통해서 백오십만 원을 저에게 십일조라고 하면서 헌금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돈에서 약 삼십만 원을 제주도에 있는 더 어려운 교회에 선교헌금을 보내고, 우리 교회는 없었어요. 선교헌금을 보내고 그 중에서 일부를 떼어서 아내가 그 돈을 가지고 등록을 해서 대학교를 등록해서 유아교육을 전공한 거예요. 그런데 그때는 이런 생각이 없었어요. 어떻게 될지. 그런데 돌이켜보면 그때 그 일들이, 그때 벌어놨던 또는 그때 해놓은 일들이 지금 십 년이 넘어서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세워갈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소신 있게 목회할 수 있는 중요한 근거가 됐어요. 우연히 만난 그 도움이 마침 등록하게 되고 하나님의 섭리로서 드러나게 된단 말이에요. 아주 큰 일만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단톡방에도 올렸, 올렸지만 저희는 교회가 창립되고 매번 우리 이 계단에다가 조그만 사탕도 놓고 뭣도 놨잖아요. 근데 이번 지난주에 갑자기 거기에 뭐가 왔냐면 우연히 박카스, 뭐 레오나, 뭐 레오나, 뭐 이런 이런 것들이 자양강장제가 몇 개가 돌아왔어요. 그냥 이거는 우연히 지난 우연히 일어난 일로 손을 털고 넘어가면 돼요. 근데 우리는 의미를 부여했어요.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아, 너무 감사하니까 이제 사탕만 줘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오늘 주중에 정부혁 집사와 이야기를 하면서 교회 이쪽 전기공사를 좀 하려고, 그래서 그 계단에 온 냉장고 겸용 하나 조그만 미니 냉장고 같은 걸 하나 설치해 놓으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사탕만이 아니라 뭐 음료수라든지 또는 위에 아시는 것처럼 오피스텔 다섯 개가 있잖아요. 또 위에 또 세 개가 있어요. 여덟 개가 있거든요, 저희 가정은. 그래서 밖으로 내둘 수는 없고 우리가 그 정도의 재력도 없고, 그런데 그분들을 위해서 섬기는 마음으로 뭐 레시피든지 무슨 음료수라든지 또는 가끔 따라서는 반찬 같은, 아니면 뭐 김 권사님이 잘 아시는 뭐 식혜라든지 유영 권사님이 잘 아시는 밑반찬이라든지 이것들을 그냥 놓, 놔놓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럼 무슨 뭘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우연히 일어난 그 일이 누군가의 응답이 또는 누군가의 그 선한 일이 의미를 부여하니까 그들을 더 섬기고 싶다는 마음으로 오게 되고, 야, 그러면 좀 더 효율적으로 더 큰, 조금은 더 도움이 되는 쪽으로 섬겨야겠다는 마음의 감동으로 오는 거예요. 이게 뭐로 바뀌어요? 하나님의 섭리가 그 가운데 일어나는 거예요. 아주 자그마한 일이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개입한다는 것을 인정해야 돼요. 하나님은 여전히 눈동자와 같이 우리의 삶을 계속해서 보호해 가시고 인도해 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돼요. 그때 하나님의 눈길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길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무리 많은 전파가 우리에게 주어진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 주파수를 맞추지 않으면 의미 없는 전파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주파수를 맞추는 순간 어떤 게 하나님의 섭리인가, 어떤 것이 하나님의 주관하심인가에 대해서 자꾸 민감해지기 찾으려다 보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고백하게 돼요. 혹시 우리 삶 가운데 조급함과 짜증스러움, 기다림, 하도 기다리다 보니까 너무 짜증스럽고 언제까지입니까? 외치고 있는 이가 있다면 오늘 룻기에 개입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연히 일어나는 일 같지만 그것은 마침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기가 막힌 타이밍이 움직이게 되고 그 가운데는 섭리가 나타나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씀이 시편 삼십일 편 십오 절이에요. My times are in your hand. 내 시간이, 나의 시간, my times, 나의 시간들이 또는 나의 타이밍은 in your hand, 당신의 손에 있습니다. 그게 저의 신앙 고백이기 때문에 저는 이 말씀을 제일 좋아해요. 남들이 못 알아주는 것 같죠? 아무것도 아무런 준비가 안 돼 있는 것 같죠? 아니에요. 하나님의 시간대가 있어요. 다윗이 잘 준비되었다가 마침 우연히 간 전쟁터에서 마침 골리앗과 마주치고 그를 쓰러뜨림으로 일약 스타가 되는 것처럼 마침이라고 하는 것이 나타나요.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짜증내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그 섭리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하나님의 주관하심을 믿으며 그분과 동행하시는 가까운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